셋의 후손으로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의 아들로 휴식, 위로라는 뜻입니다. 셈, 함, 야벳 세 아들의 아버지로 홍수 후 모든 인류의 조상이 됩니다. 노아는 의인이었고 당세에 완전한 사람이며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계시에 순종하는 삶을 산 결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대홍수 심판에서 유일하게 구원받았습니다. 후에 하나님의 무지개 언약을 체결받아서 대홍수 후에 인류 새 역사의 조상이 됩니다. 노아가 태어난 시기는 아담의 타락의 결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인간의 죄가 급속도로 확산되어 인간의 죄가 번성하던 때입니다. 우상숭배와 죄, 타락이 만연하고 물적 존재가 지배하는 시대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이 이생의 자랑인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적 배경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의롭고 완전하게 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죄악된 세상의 조류에 휩싸이지 않은 의로운 성품으로 하나님의 방주 건조 명령에 순응한 순응의 성품을 가졌습니다. 120년에 걸쳐 방주를 건조한 인내의 성품도 가졌습니다. 그러나 포도주를 먹고 술 취하여 벌거벗은 실수를 하는 인간적 허점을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방주를 지어 자신과 그의 가족 및 생물들을 대홍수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한 자입니다. 나아가 그를 통해 구속사가 계속 이어지게 만든 최초의 남은 자입니다. 당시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전파한 자로 자녀 번성과 자연 통치권 및 인간 생명의 존엄성 등을 새 역사의 대표로서 부여받은 자입니다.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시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은총적 무지개 언약을 체결받은 자입니다. 그 자신 셋의 후예로서 셋 계통을 통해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전개에서 택함을 입은 자이고 또 자신의 후대 중 셈 계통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사가 전개될 것을 스스로도 예언함으로써 구속사의 전개의 정통성을 연결시킨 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방주를 건조함으로 자신과 그의 가족 및 땅 위의 생물들을 대홍수의 심판에서 구원받게 합니다. 홍수 전에는 물론 홍수 이후에도 감사 제사 및 경건한 신앙생활을 유지하여 신앙의 모범을 보였고 홍수 이후 새 역사의 조상이 됩니다. 전 인류의 조상 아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함께 3대 조상 중 한 명입니다. 노년에 포도주를 먹고 술 취함으로 벌거벗고 눕는 추태를 보입니다.